Hello 친구들, 누나예요. 오늘은 제가 하이테로를 소개할 거예요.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하이테로가 있네요. 여기 나찬이랑 이소벨 테이버가 있어요. 여기 뒤에 보면 여기 접는 사용 설명서가 있어요. 한번 이제 뜯어볼까요?
네. 조심해요. 우쇼. 오, 분리.
뜯어주세요.
네, 잠시만요. 자,
제가 한번 뜯어봤어요. 엄마가 잠깐 뜯어줬어요. 한번 이제 뜯어볼까요?
우와.
오, 메카드가 새로운 게 나왔어요.
헉, 뭐가 있어요? 천천히 보여주세요.
여기 하이테로 거도 나왔어요.
오, 진짜요?
네, 여기 하이테로도
오, <laughs>
<laughs> 못 이렇게 놀아.
와, 360도.
하이테로 너 진짜 장난치지 마.
아하, 360도 회전이라더니 그냥 몇 바퀴를 돌아요.
몇 바퀴를 돌아.
메카드를 빨리 주워오세요.
알겠습니다. 예. 메카드 두 장 있네요.
자, 하나씩 보여주면서 엄마가 읽어줄게요.
여기 또 마지막 쿠폰 카드가 두 개 있고요. 여기 피닉스.
자, 잠깐만요. 줘보세요.
불사조예요, 불사조.
자, 이거는 주작. 주작의 불꽃.
주작의 불꽃이 나왔고요. 이거 하이테로.
이거는 하이테로 건데 Spinning Dagger.
Spinning Dagger.
Spinning Dagger.
네. 또
또
이거요.
이거는 짠, 현무.
현무.
현무의 암흑.
아, 똑같은 게 두 개 나왔어.
어디요?
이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너무했다. 주작의 불꽃. 한번 그거 뜯어볼까요?
뭐가 나왔을까?
짠! 뭐예요?
둘 다 같이 공격하는 거예요.
우와, 이게 뭐야?
같이 공격하는 거예요.
마스터.
마스터.
오, Holy Combination.
Holy Combination이 나왔고요.
네, 마스터.
여기 켄타스콘.
오, 켄타스콘. 오, Evil Sword.
이블 소드 이제 한번 얘를 조립해보.
Evil Sword.
여기 지금 속성 있어요.
헉, 자, 이거 보세요.
속성을 한번 뜯어볼까요?
네, 이렇게 나왔어요.
아, 블랙.
블랙이에요?
네, 블랙 아니에요.
괜찮아요. 블랙 봐봐요. 어디 봐요?
블랙이에요.
어디요? 오, 블랙 속성 나왔어요? 자, 그러면 한번 접어줘봐요. 루다 접는 방법 할 수 있어요?
네, 먼저 이걸 돌려주세요.
아, 돌려야 돼요?
살살 돌려주고요.
네.
얼굴 위로 올리고 이걸 접고 접고 이걸 잠깐 돌려주세요.
네.
잠깐만요.
네. 천천히 하세요.
이걸
방법을 설명 볼까요?
사용 설명 안 봐도 돼요.
그래요?
저는요 다 알아요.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용 설명서 주세요.
<laughs> 근데 봐도 엄마는 잘 모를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엄마는. 복잡해.
먼저 이거를 돌려주고, 이걸 돌려주고, 돌려주고, 그다음요 이거를 올려주시고, 또 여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접고, 저 잠깐 해줘봐요.
잠깐만요. 엄마가 한번 연습해봐야 할 것 같아요. 잠시만요.
잠깐만요.
해봐요. 팝업 해볼까요?
뭐, 네, 파워포인트 볼게요.
오! 오!
어?
멋있다.
봅시다.
우와, 바닥에서 하면 더 멋있겠다. 땅바닥에서 하면. 근데 변신할 때 좀 어려워요. 계속 뱅글뱅글뱅글뱅글 돌려줘야 돼요. 그쵸?
어떻게 이렇게요?
아니, 반대로요.
이렇게?
에, 그렇게.
딸깍
왼쪽으로 계속 계속 돌려줘요. 뱅글뱅글. 뱅글뱅글 해서 타다닥 소리 날 때까지 돌려요.
토다닥 소리 날 때까지 돌려야 돼요.
네, 더, 더.
터더
딱 소리 날 때까지. 됐다. 된 것 같아요. 됐어.
됐어요.
그렇게 해놓고 얼굴 넣고 하면서 팔도 같이. 아니, 그 밑에를 놓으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서 팔 집어넣고.
결합한 다음에 다리를 넣으면 돼요. 그렇지. 됐죠?
됐어요.
우와, 완성.
완성했어요.
네.
파워시켜볼까요?
네. 우리 밑에서 해볼까요? 바닥에서?
해서요.
잠깐만요. 그러면 엄마 이거 치워줄게요. 책상.
한번 치워볼게요.
테이블 치워 바닥에서 해볼까요?
메카니멀, 너와 함께 싸우자, 테로! 메카니멀 고!
우,
<laughs>
우와. 엄청 빨라.
이거 팩이랑 대결해도 되겠는데요?
오, 멋지다. 멈췄다. 자, 우리 그러면 하이테로의 스킬을 한번 볼까요?
하이테로! 하이테로.
엄마가 소개해 줄게요.
네.
먼저 하이테로는 갤럭시 뱅뱅이 있대요.
갤럭시 100,
갤럭시 뱅뱅. 상체를 빠르게 회전하며 공격한다. 그 다음에 서클 빙글이 있대요.
사커 빙글.
상대를 입에 문 채 한 바퀴 회전한다. 그 다음에
네.
페어 윙이라고 있대요. 페어 윙.
페어윙.
양 날개로 강력하게 후려친다. 그 다음 spiral shot. 허리에서 사방으로 빔을 쏜다. 그 다음 Dark Vortex. 어둠의 소용돌이를 만들어 상대를 가둔다. 그 다음 스피닝 대거. 표창을 연속으로 던진다.
스피닝 대거 여기 나왔던 거.
하이테로. 우후, 맞아요. 우리 루다는 스피닝 대거가 나왔어요.
오늘 친구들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네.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